리얼 도망이래. 뭔 도망이야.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 한시 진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노란색 토스, 변현제 선수의 진영이고요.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빨간색 토스, 전 삼성게이머 박진석 선수의 진영입니다. 오늘 육 연승까지 간 사람이 없습니다. 네. 자, 일단은, 네, 박진석까지 나왔는데, 자, 과연 변현제가, 네, 박진석을 잡아내면서 경기를 잡아줄 것인지, 네, 연승을 바꿔낼 것인지, 아니면은 오 연승의 제물이 될 것인지 한번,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박진석 선수는 전 삼성 프로게이머입니다. 자, 일단 게이트와 assimilator까지, 예, 추가적으로 지어주고 있는 모습에 변현제 선수고요. 그리고 게이트 마찬가지 따라가는 박진석. 자, 일단은 박진석 선수가, 네, 누구냐고 지금 계속 지금 다들 좀 불만이 많은데, 박진석 선수는 전 삼성게이머 출신의, 네, 선수고요. 여러분이 그렇게 열심히 선수 욕을 할 때 박진석 선수는 마우스로만 해도 여러분을 이기니까, 네, 선수 비하는 좀 자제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언성 높이고 선수 욕해봤자 여러분의 인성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성이 그 정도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 자, 일단 질러 대 질러 서로 만났고요. 자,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는 모습 박진석. 일단 먼저 맞았기 때문에, 네, 바로 이렇게 뒤로 빠지는 모습이고, 그리고 two gate까지 늘려주는 모습의 변현제. 자, 박진석은 아직까지는 one gate 상황을 유지를 합니다.
<laughs> 자, 일단은 변현제가 two gate를 지금 먼저 올려주고 있는 모습인데, 오, 지금, 어, 네, 일단 probe가 잡혔고요. 예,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zealot이랑 한번 같이 쑥 찔러봤는데 아쉽게도 들어가는 데 실패를 했고요. 자, 현재 two gate를 먼저 올렸다라는 거랑 쓰리 게이트를 뒤늦게 올립니다. 야, 박진석이 여기서 지금 쓰리 게이트로 다소 좀 공격적인 운영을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two gate robo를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의 변현제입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잠깐 뭐 좀 하느라. 자, 일단 two gate, three gate인데, 자, 싸움 들어가거든요. 일단 two gate를 먼저 올렸기 때문에 김재훈이 일단 싸움 교전에서 이득을 보는 모습이고, 자, 추가 드라가 나오면서 대응을 해주고는 있는데, 자, zealot이 껴있거든요. 예, 그래도 일, 예, 맞기는 맞겠습니다. 아, 나 지금 미쳤다, 진짜. 예. <laughs> 자, 박진석 일단 잘 막아냈습니다. 예, 하지만 쓰리 게이트를 보여줬다라는 점이 이제 박진석 조금 아쉬운 모습이고, 아니, 이게 채팅을 내가 계속 지금 관리를 할까 말까 생각을 하다가 계속 지금 말이 헛나오잖아. 어? 아니, 내가 좀 말이, 말이 헛나오지 않게 채팅창 관리 좀 알아서 해줘. 자, 일단 박진석 대 변현제 싸움 들어가는데, 변현제가 지금 싸움에서 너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일단 앞마당까지 멀티 가져가주고 있는 모습. 네, 앞마당을 먼저 올립니다, 박진석. 내가 벙어리 되면은 심심하잖아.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자, 게이트웨이 두 개까지 늘린 상태에서 변현제, 예, 앞마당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박진석 선수는 예, 이제서야 robotics facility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박진석도 이제 뒤로 빠져주면서 앞마당을 먼저 가져갔으니까, 예, 부유하게 가자 그런 모습이고, 변현제는 로보까지 올려주면서 리버가 나온 다음에 앞마당을 준비하려는 모습인 것 같고요. 자, 그리고 robotics facility를 뒤늦게 올려주고는 있는데, 리버 한 마리 나올 때쯤에 셔틀 리버 다 나와가지고 한방 러쉬에 밀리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요. 지금은 게이트를 하나 더 늘려서 드라를 더 뽑던지, 예, 뭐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그래도 이게, 예, 투혼이라는 맵 자체가 다리 진영을 끼고 싸우면은, 예, 그래도 어느 정도의 양차 있는 수비가 되겠죠. 자, 이러면서 이제 드라는 추가적으로 찍어주고 리버까지, 예, 현재 대기 중인 상황. two reaver 나왔습니다. 셔틀 나왔죠. 자, 변현제 한 번 이제, 예, 한 번 이제 몰아칠 시간이 왔죠. 이제는 셔틀 나왔습니다. 박진석은 마당을 먹었기 때문에 공격과 수비 싸움, 예, 말 그대로 공수의 싸움인데 지금 리버 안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자, 박진석의 수비냐, 예, 박진석의 방패냐, 변현제의 창이냐인데, 창이 지금 아주 강력한 창이 있거든요. 아, 리버 한 개 잡히, 예, 드랑이 잡히고요. 리버는 아직까지는 안 나왔습니다. 자, 아예 그냥 입구 진영을 열어버리죠. 예, 드라에서도 밀리고 다 밀려요 그냥. 예, 뭐 하나 앞서가는 게 없어. 드라 물량이라도 앞서가야 되는데. 자, 리버 나왔을 때, 리버 한 기라도 있을 때 지금 정면으로 들어가는데, 아, 박진석 컨트롤이 꽤나 지금 많이 밀리고 있죠. 아, 이거 경기가 많이 힘듭니다, 박진석. 예, 이제 뭐 probe 한 마리 있어봤자 의미도 없고. 아, 결국 박진석 무너집니다. 지지. 경기를 잡아내는 변현제 오 연승까지 가져갑니다. 야, 오 연승은 처음인데요.